새소리. 새들이 와서 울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옥종면 관광 안내소에 근무하는 날입니다. 그럼 우리 안내소 옆에 백의종군길로, 이순신 백의종군길로 이홍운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디냐면 선생님 이동훈과 이희만가인데 여기는 이제 천오백구십칠 년에 칠월 이십사일부터 해갖고 이십육일 동안 이틀에 이제 머물렀던 그 집이에요.
예, 예. 음.
그래서 우리 이제 옥종이 백의종군길이에요.
예, 예.
백의종군이 어떤 길인지 아시죠? 예.
예. 책도 다 읽었어요.
아이고, 그럼 뭐 저, 저보다 뭐 원균이 그, 그 참패했다는 소식을 듣고 전황을 살피러 나왔어요.
아이, 몰라요. 기억이 없어. 음,
왜냐면 노량 여기 전황을 살피러 나와가지고 어, 어떻게 작전을 짤까 하면서 여기서 이틀 동안 이십사일부터 칠월 이십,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머물렀던 곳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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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이제 군에서 하셔가지고 여기를 다시 복원을 했어요.
음, 협의를 음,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순신 백의종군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 보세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출발해가지고 쭉 보고 내려오거든.
네네.
그게 나 진짜 나 이야기 좀 하고 싶더라.
아,
우리 이번에는 예,
집에 있지.
네네.
지금 우리는 여기 갔다가 예,
선생님 그 이야기 좀 해보셨다, 딴 데 가서.
예.
응.
지금 저 하동으로 해서 해가지고 이제 절로 갑니다.
네. 네네.
저 전라도, 전라도까지 갈 겁니다.
어디로 해? 아, 아,
명량에.
예,
명량에.
예.
예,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순신 백의종군로를 완전히
예.
예, 예.
책, 책은 다 읽어봤고.
오백 년 전을 답사해서.
음. 저, 저기는 제가 예, 자전거 타고 갔었어요.
예, 예. 아, 자전거 타고, 예.
초기에는 서울서, 서울에서야 이순신 장군님
초계. 예, 예. 네네. 아,
아무리 물론 남의 집에서 송경렬 그 집안에서 이수- 이순신 장군 그 묵으로 했지만은 노숙을 시켜줬잖아요.
예. 음, 음,
그렇지만은 지금 현실에 와서는 집이 폐허 폐허.
음. 어.
혼자 엉망창고 엄마.
언제 이래 다듬어 놨습니까?
우리는 군에서 그런 지가 몇 년 전부터, 아니 예전부터 다 해놓고, 이제 우리가 관광 안내소는 몇 년 전부터, 작년부터 저희가 근무를 했죠.
그렇지.
음.
예, 미리 다 저기 해놓고, 왜냐면
그러니까.
근데 이- 여기는 문화재에서 담당합니까?
우리 하동군 관광과에서
하동 군에서.
그, 그거는 뭔데, 저, 저 송경렬 그, 그건,
아, 그것도, 그,
송경래.
예.
거기가 더 사실은 중요한 데네.
사실은 진짜, 나 울었어요.
그렇죠. 거기도 울기까지 했어요.
오죽하면은 진짜 어째.
정말 이순신 장군을 정말 진실로 사랑하시는
예, 진짜. 아우,
그 우리는 진짜 가기 싫은 전라도에 할 수 없이 갑니다.
분들이네. 예. <laughs> 강신 전라도예요.
예?
예, 진짜다. 내가 안 갔어요. 여태까지는.
예.
가기 싫은 전라, 전라 땅에 오지도 안 합니다, 우리는.
어.
네.
하는데 장군님 때문에.
음. 아, 이순신 장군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면 엄청 좋아하겠어요.
예.
어, 선생님, 그러면 있지.
어.
진짜 저거, 나 저거 사실 좀 찍어 웃긴 당신 안 찍었지?
지금 오셨어요?
아니, 근데
아, 찍어라 하긴 안 찍더라고.
음.
나도 보니까, 진짜 이